멋있다. 어, 계곡도 있네?
아, 오늘 저기 오늘의님하고 시선캠프님하고 <laughs> 같이 동반 차박하기로 해서 지금 왔는데요. 예전에 제가 소개시켜 드린 바 있었던 아, 순천 주하모 인근에 있는 일일 캠프닉 타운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아, 사실은 이 단풍 구경하려고 이렇게 왔거든요. 여기 다 단풍나무예요. 그런데 <laughs> 잘 아시다시피 올해 단풍철이 꽝이잖아요. 꽝. 아, 앞으로 한 이, 삼 주 더 있어야 단풍이 든다고 하는데, 아, 정말 아쉬워요. 단풍 보러 이렇게 오셨는데 단풍이 안 들어서. 하지만 오늘 여기서 우리 차박 즐기면서 즐거운 캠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laughs> 한 이 년 만인가요? 아, 처음에 오토캠핑 할 때 제가 구입을 해서 썼던 그런 그 쉘터인데, 카즈미 쉘터라고 아시죠? 예, 애지중지했던 그 쉘터를 한 이 년 만에 꺼냈습니다. 이 카즈미 쉘터가 원래 이렇게 view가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도 저희가 이제 아름다운 view를 보기 위해서 우레탄 창을 저희가 한 다섯 개 정도 구입을 했거든요. 한 육면체가 이렇게 view가 터져 있는데, 그 중에 이 우레탄 창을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 구입을 했어요. 아, view를 확 보기, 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했는데 <laughs> 지금 생각하니까 좀 무모하긴 하네요. 예. 그래도 여기 우레탄 창은 그렇게 백타, 백화 현상 없이, 어, 괜찮아요. 약간씩 좀 백화 현상이 있는데, 예, 훨씬 더 양호하네요. 이제 앞으로 이제 추워지니까 나이를 자꾸 이제 먹어보다 보니까 추위에 대한 내성이 조금씩 좀 줄어들어요. 그래서 올겨울에는 이 쉘터를 좀 자주 사용해 볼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드디어 저기 세팅을 대충 <laughs> 대충 했습니다. 자, 이제 그 이 로우 체어도 이제 겨울 준비해야 되니까 겨울 옷으로 갈아입어 줘야 되겠어요. 에? 거꾸로 입혔나? <laughs> 이쪽이 위쪽이네요. 좀 따뜻하게 겨울 준비 시작하셔야 되죠, 이제. 네. 이렇게. 나이 먹으니까 이제 중심도 잘 안 잡혀. 이렇게. 아우. 아, 따뜻하네, 이제. 여기 장작 이십 킬로그램. <laughs> 장작 이십 킬로그램.
아니, 무거우세요, 그게?
예?
그게 무거우셔?
육십. 육십 깎아줘 봐요.
아유, 좀 늦게 도착을 해가지고 이쪽 그 캠프닉타운 저기 사장님이 좀 소개시켜 줘 가지고 여기 위에도 좀 구경을 좀 했거든요. 산책길이 너무 잘 돼 있어 가지고 좋았습니다. 아, 이제 쉘터 치고 피칭 끝나고 그리고 잠자리 세팅까지 다 끝났어요. 어, 시간이 많이 됐네. 아, 차 한잔 마실 여유도 없이 왔는데 아주 시원한 걸 좀 마시고, 아, 꽈배기 세 개. 아, 와. 음. 맨날 밖에서만 차박하다가 쉘터 안에 들어오니까 <laughs> 아, 진짜 포근하고 좋으네요. 어. 우리 온도레님하고 저기 시사님은 지금 좀 있으면 추우실 것 같아요. 예, 들어오세요. 예.
아우, 취하네.
<laughs> 아니요.
안녕하세요. 한잔해요.
자, 여기 대형 의자.
마셔요?
아니요, 아주 안 해요.
아유,
이제 차 한잔 마셨는데 뭐. <laughs> 진짜.
아우, 좋네, 이거.
오늘 되게 하는 거 없이 바쁘네.
무릎 안 아프고. 그러니까.
예.
한 것 없이 하루가 다 갔어.
하는 거 없이 바빠요.
아우, 나 왜 걱정이 태산이야, 지금.
그래.
히터, 차 히터 그게 부품이 없어갖고. 큰일 났어요.
음, 차 히터.
어.
앞을 뜯으면 엔진이 그대로 들어오지. <laughs>
미쳐버리는 줄 알았어, 오면서.
지금도 안 돼요?
안 돼요. 오면서 더워 죽는 줄 알았다고요.
어, 그래도 저기 에어컨 안 되는 것보다 훨씬 낫다.
음. 그러니까는 에어컨을 중지시킨 거야. 그래가지고 내년 여름에 오래 그러면 에어컨 다시 돌려주겠다고.
예.
<laughs> 에어컨을 복원시켜주겠다고.
아, 에어컨도 죽, 에어컨도 죽었구나.
예, 그 부품이 없으니까 큰일 났어요.
아, 저거 큰일 났네.
어. 저게 지금은 조절이 돼야 되잖아, 어떻게든. 어? 어쨌든 조절이 이게 돼야 되잖아요. 온도 나오는데 더워 더워.
아, 히터는 지금 나올 거 아니에요. 조절이 안 돼.
<laughs> 뜨거운 바람이 그대로 조절이 안 돼요.
아, 창문 열고, 아, 창문 열고 다녀야겠네, 그러면.
나 고속도로에서 창문 열고 <laughs> 소음에 시달리고 왔어요, 오늘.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낮은 데 가면 다 따먹으면 돼.
응? 아, 감이요? 예.
요거, 요거 껍질까지 먹어도 돼요. 야, 약을 한 번도 못 친 거라.
어, 요거 단감이에요?
단감이.
오.
요거는, 요거 진짜 맛있을 건데.
어. 저 드릴게요. 오늘은 단감. 진짜 맛있다는데?
아유, 다 익었어?
단감? 뭐 그런가 봐요.
음, 맛있겠다.
드셔봐요.
맛있지, 이런 거. 이런, 이런 게 진짜 맛있는 건데.
이거 사 먹는 거라. 어째 살살 드셔보실래요? 맛이라도.
예, 시골에서 먹던 그 맛이다.
음, 그러니까.
응.
진짜 다네.
단맛이
시장에서 팔지도 않아, 이런 거. 어.
그 단감이 스물다섯 번 농약을 한대요, 원래.
어.
음.
음.
엄청 맛있네.
약 안 치셨어요?
굉장히 모공해.
귀찮아서. 내년에는 복숭아밭에 약을 좀 하려고.
음.
그래서
음.
너무 맛있다.
그, 그 차례 오면
맛이 달라.
어, 밥 다 먹었네.
응.
뭔 말이에요? 이거, 이, 이것을 먹으면 밥을 못 먹을 정도로 양이 적어요.
응.
음, 네, 자, 오늘 또 저녁 식사를 해야 되는데, 오늘 저녁 식사는 그냥 라면 준비했거든요.
넣었어, 넣었어.
<laughs> 예전에 그 시선님께서 라면을 드시는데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그 레시피대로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자, 먼저 좀 기름을 좀, 올리브 기름을 좀 넣어주고요. 아, 불을 좀 켜야 되겠다. 자, 올리브 기름을 좀 넣어주고요. 자, 올리브 기름에다가 파, 파를 좀 볶아주고요. 그 다음에 양파, 대충 뭐 양파 같이 볶아주고요. 물을 좀 부어주고요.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 그 다음에 라면 스프 반절 정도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절 정도. 햄을 먼저 넣고 좀 볶아줘야 되는데, 아, 햄 넣는 걸 잊어버렸네. 아, 햄도 먹기 좋게 이렇게 쓸어 가지고 넣을게요. 아, 햄. 아, 이 상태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빨리빨리 끓어라. 그러면 이제 면을 넣고 활용 정점 찍어야 될 순두부 넣고 끓이면 끝납니다. 아. 자, 라면 넣어볼까요? 아, 요것도 안 넣네. <laughs> 엉망이네, 엉망. 자, 오늘 레시피는 좀 엉망입니다. 순서에 상관없이 <laughs> 그냥 만드는 거예요. 아, 자, 아, 신라면을 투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 국물 맛을 한번 봐야 되겠어요. <laughs> 아, 뜨거워. <laughs> 아, 품어버렸네. 아유. 아, 시원시원. <laughs> 아유, 너 품어버리냐. 아유. 음. 자, 여기에 이제 마지막으로 맛있는 순두부를, 아, 넣겠습니다. 순두부. 아, 아, 순두부 모양이 이쁘게 들어가야 되는데, 아, 이쁘게 안 들어가네. 아, 깨져버렸네, 다. <laughs> 아, 실패. 실패했습니다. 아, 김장김치하고 나나스케 가져왔거든요. 나나스케. 음. 제가 생각했던 그 순두부의 그 비주얼은 아닌데, 순두부가 예쁘게 이렇게 동그랗게 <laughs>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칼로 잘라서 먹어야 되는 그런 모습을 상상했는데, 아, 그렇게 안 됐네요. 순두부가 제가 잘못 집어넣었나 봐. 음. 일단 맛은 나쁘지 않습니다. 먹을만 하고 맛있네요. 음. 자, 스팸까지 들어있고. 아.
아, 와. 라면을 엉망으로 끓였는데 맛은 있네 또. <laughs> 참. 아유. 음. 제가 만든 순두부 라면인데도 <laughs> 순두부를 넣으니까 양이 많아져 가지고 스팸 넣고 막 그 양파 넣고 막 이렇게 더 첨가를 했더니 양이 많아져 가지고 아, 혼자 먹기 버거웠습니다. 예. 아, 너무 많아. 아, 아, 힘들어. <laughs> 먹는 것도 힘들어.
작년 겨울에 그러니까 그 파워 뱅크가 없어서 캠핑을 한참 못 갔죠. 뭐 난방할 수 있는 게 없어서.
음.
전기장판도 못 켜지.
저는 옛날에 그 엠디홍에서 나오는 그 시가잭 충전기 하나 사가지고 한 적이 있었어요.
예. 예.
근데 잘 돼, 그게.
십삼 점 칠 볼트가 넘어가면 자동으로 완충돼서 끊어지잖아요.
음. 그래서 그, 그 다음부터 주행 충전기 안 쓰고 그냥 집에 있어요. 오늘은 그게 뭐예요?
먹태.
먹태?
응.
옛날 그 비빔밥 나왔던데 그게 아닌가?
그래요?
네. 그런 것 같은데?
어, 그런가?
네.
맞네?
그러죠?
네. 근데 진짜 잘 만들어내신다, 맛.
어. 한번 먹어볼까요?
네.
맛이, 이건,
맛있어요. 술안주로 딱인 건 맥주 안주 짱.
어, 이거 매콤한데?
그쵸?
매콤한 맛밖에 없어요? <laughs> 매워요? <laughs> 목이 맥혔나?
너무, 너무, 너무 맛있어서.
어, 음, 딱 술안주네.
목이 메이네. 어, 매콤해. 이거 진짜 맵다. <laughs> 맵네.
<laughs> 음, 매콤하죠.
와, 이거 소주 안주다, 이거는.
술 잘 막히겠네.
예, 이건 소주 안주.
음, 어,
음. 어, 이거 되게 매워.
어, 먹고 나 핫불닭 맛이네.
어, 매워. 음, 매워, 매워.
이거 다 드셨어요?
매콤하네.
그, 그, 그렇죠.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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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겟층에, 타겟층에 맞춰서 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도 글씨를 크게 넣는다고 생각을 했거든?
응,
일부러 이제 이거 알잖아.
응.
우리 나이 때 그거를. 그래서 그랬더니 더 크게 해달래.
그러니까.
굿모닝입니다. 왜 이렇게 일찍 했나요?
왜 그니님 보니까 웃음이 나오지?
예.
바닥이 이 저처럼 이렇게 도톰하진 않으시잖아.
아니, 매트는 까긴 까는데 등이 좀 따뜻해야 잘 것 같더라고.
근데도 등짝이 음,
전기요 키고 잤어요. 아니, 빨리 감기 나으셔야죠.
한 잔 드세요.
예. 아, 아, 그래?
같이 먹으려고 그래요.
좀 이따가 올게요.
따뜻하게.
예. 오늘의 님이 아침에 끓인 대추차 주신다고 해가지고 지금 컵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아, 대추차 한 잔 마셔야죠. 예. 이십사 시간 동안 푹 고운 <laughs> 대추차.
봤어. 그니님 아침부터 구라도 치시네. <laughs>
아, 일본말 쓰지 맙시다.
아, 그런 거 뭐라고 쳐야 돼?
뻑이 가니까.
뻥 치신다고 그러나? <laughs>
야마도니까.
아이, 건배합시다.
아, 건배요?
건배. <laughs> 한 잔 짠.
예.
<laughs> 별걸 다 건배하네. 물 좀 더 들여 넣어야 되겠다.
아,
그쵸?
좀 심심하긴 한데 그래도 많이 괜찮네요.
응. 생강차. 이걸 넣어야 돼.
<laughs> 생강차를 넣으면 이게 생강차야 대추차야. <laughs> 생,
아, 원래 생강하고 대추하고 같이 끓이면 좋아요.
아, 원래 같이 끓이는 거예요?
예, 예, 그러면 더 좋대요.
아, 그러구나. 어.
예, 생강이, 아니, 대추가 불면증에 좋대잖아.
<laughs> 배부르겠는데.
<laughs> 아침.
이거, 이거 엄청 큰 그릇이에요, 이거. 나 시에라 컵 중에서 제일 돈 크게 투자한 거야, 이거.
막걸리. 응.
황동, 황동 시에라.
아우, 좋다. 딱 좋네. 되게 뿌듯해 하신다. <laughs> 자랑을 엄청 하시네.
아, 아니, 제가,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그 사각바람, 그 팔백 도씨 거거든요.
음,
저거 한 삼 년, 사 년 계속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전 무조건 키녹스요.
그러니까 보니까 키녹스 제품이 좋더라고.
네, 좋아요.
음.
You feel so far away, though you're close. Where's your mind at? I wanna know. A penny for your thoughts. I wanna know what's inside that heart of yours. Ooh, I feel paper thin. Ooh, When will you let me in? Do you let anyone get under your skin? You play it
좀 늦게 잤죠? 우리 저기 오늘의님하고 시선님 멀리서 오셔가지고 날씨가 저녁이 돼가지고 굉장히 그 차가워졌어요. 그래서 밤에 이제 무시동 히터를 올해 이제 처음 가동을 했는데 연료가 안 올라와 가지고 무시동 히터가 계속 꺼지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서너 번 하니까 이제 작동이 됐는데 그 십이 볼트 power bank 같은 라인에다가 전기요하고 같이 이제 예, 무시동 히터를 가동을 했더니 이게 이제 저전압이 이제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무시동 히터가 계속 꺼졌어요. 그래서 조금 틀다가 다시 그냥 전기요만 깔고, 등이 좀 따뜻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전기요만 깔고 잤는데 뭐 춥지는 않게 잘 잤습니다. 자, 같이 이제 하다 보니까 막 그 제 루틴이 이제 깨져가지고 막 그 촬영을 <laughs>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이번 영상은 정말 꽝입니다. 구독자님께 죄송해 말씀드리고, 자, 아침 식사 간단히 하고 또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식사는 기정떡 하고 우유하고 먹, 먹도록 하겠습니다. 캠핑타운 사계예요, 사계. 사진작가들이 찍은 거래요. 그게.
얘 장난친 것 좀 봐요. 야, 야,
커피 진하게 드신 분 있어요?
저요. 커피 좀 진하게 먹어요.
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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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야.
구운 고구마도 주셔가지고 먹고 가야 되겠네. 와, 황색 고구마네. 와. 음.
Life keeps spinning, no one's winning. Are we ever gonna stop pretending that there's no ending? There's no mending. When is this bubble gonna pop? I'm sorry, but our time is out. Whatever we had is long overdue. I know we've had our doubts, and I had no clue what to do. It's an emergency. I gotta break free to find me. Highs and lows is how life goes. Are we ever gonna stop pretending that there's no sorrow, no tomorrow? When is this bubble gonna pop? I'm sorry, but I.